오늘은 교회력으로 매우 중요한 주현절입니다. 주현절은 빛이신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 공식적으로 나타나신 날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주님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히브리 원어로 쿠미, 오리입니다. 그런데 쿠미, 오리 모두는 여성형 2인칭 단수 명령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 대상이 누구일까요? 포로에서 돌아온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는 도시 이름을 여성형으로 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예루살렘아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것입니다. 즉, 시온의 딸들아 일어나 그리고 빛을 발하라는 것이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으나 주변의 조롱과 스스로 느끼는 자괴감에 빠진 그들에게 주님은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빛을 발하라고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 사정을 정말 몰라주는 분 아닌가? 하며 영적 우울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주님은 우리들에게 마치 아버지가 딸을 위로하듯 그렇게 다정한 목소리로 먼지 후를 털고 일어나 내가 너에게 이미 빛을 비추었잖아 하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을 비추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스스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에게 온 주님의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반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유대인과 동일한 상속 지분을 가진 공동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니었는데 이제는 유대인과 아무런 차별 없이 이런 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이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가 된 것이 비밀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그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닙니다. 어제의 실수나 과거의 배경에 묶여있지 마십시오. 당신은 오늘 하나님의 당당한 후계자, 에스인 케일레로노마입니다. 그러므로 당당하게 삽시다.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주눅들지 말고 힘차게 삽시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오늘 주현절에 우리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 바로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예수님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오늘은 주현절입니다. 어둠이 땅을 덮을지라도 주의 영광이 당신 위에 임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 상속자임을 기억하고 오늘 그 영광의 빛 가운데 당당히 걸으십시오.